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혹시 갑자기 최근에 로블록스 화면이 하얀색으로 나타나는 친구들이 있니? 약 일주일 정도 전부터 로블록스를 키면 화면이 하얗게 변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지난번엔 화면에 분홍색 도트가 나타나는 죽음의 핑크 스크린 현상이 일어났는데 이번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화이트 스크린 현상이 일어났어. 핑크 스크린보다 나타나는 사람은 더 적지만 이게 발생한 친구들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못해서 정말 불편해하고 있는데 원래 예전부터 있는 현상이긴 했지만 최근 로블록스가 anti-cheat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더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고 있다고 해. 심지어 어떤 사람은 같은 기기로 플레이를 해도 본계정은 화이트 스크린이 나타나는 반면 부계정은 화이트 스크린이 안 나타나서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궁금해했는데 로블록스가 드디어 답변을 해줬어. 사람들이 추측하는 바와 달리 anti-cheat 때문이 아니라 이번에 윈도우 32비트 데스크톱 클라이언트 지원을 중단하고 클라이언트를 64비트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면서 32비트 데스크톱에서 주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해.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64비트 데스크톱을 이용하거나 다른 기기를 이용해서 플레이해야 한다는 거지. 게다가 5월 4일부터 원래 사용하던 꼼수도 막혔어. 32비트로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방법은 제한되었고 해킹 프로그램으로 우회해서 하는 방법은 너무 위험하지. 대신 사람들이 발견한 안전한 방법이 하나 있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로블록스를 다운받는 방법이야. 윈도우 버튼을 눌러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검색하고 스토어가 열리면 로블록스를 검색해서 설치한 후 여기서 플레이를 누르면 화이트 스크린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 주의해야 할 점은 앞으로 플레이할 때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눌러서 로블록스를 열거나 윈도우 버튼을 누른 후 로블록스 앱을 클릭해서 플레이해야 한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한 로블록스에서는 한글 채팅이 불가능해. 그래도 이 방법으로 플레이할 수 있으면 다행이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